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된 긴 여정. 여러 번의 시도 끝에 드디어 저에게도 아기가 찾아왔어요. 시험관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이전에 다녔던 병원이 너무 멀어 매번 체력적으로도 지쳐서 회사 근처 병원으로 옮기기로 했어요. 병원을 옮겨 반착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칠월에서 팔월 초까지 여름휴가로 잠시 쉬었다가 팔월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시험관 준비를 시작했어요. 자궁을 건강하게 해주는 약을 매일 저녁에 복용했습니다.
아, 이쪽으로 오면.
팔월 이십일 난자 채취를 진행했고 이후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으로 관리를 했어요.
타이유 주사는 엉덩이 근육 주사라 매일 출근길에 병원에 들려 타이유와 크렉산을 같이 맞았습니다. 추석 연휴엔 엉덩이에 주사를 놓지 못해 프롤루텍스 배주사를 잠깐 맞았어요. 구월 삼일 일 차 피검사 결과 이백육십육 수치를 받고 구월 육일엔 팔백칠십사, 세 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날 정말 울컥했습니다.
난 약간 스피커 하고 하는데.
할아버지 당첨 또 뭐야? 이렇게 해서.
이걸 어떻게 보는 거니? 스피커하고 또 다르네.
모르죠, 모르죠.
야, 이거 어느 거냐? 그림 세 개.
어머니, 할머니 당첨.
나 이렇게 생긴 거 처음 해봐. 난 없어. 이거 뭐야, 이거? 너 아까 두 장 남았어.
네.
팔 주차에 니프티 검사를 진행했어요. 추석 연휴가 껴서 결과는 조금 늦게 받았지만 다행히 저 위험군으로 나왔습니다.
그게 없어가지고.
딸이지?
뭐 오빠는 뭐 같아?
난 왠지 아들 같아.
아버님은?
나는 딸 같다.
어머님은 딸? 아버님은 아들
아들이 많은 집안.
맞아 맞아. 응, 그런 느낌이 있어.
근데
딸이요.
아유, 잘 됐다. 잘 됐다. 야. 아유, 난 딸 같았어. 아유, 잘 됐다. 아유, 얼마나 이뻤다.
나 성별 나왔어.
나왔어?
여자 맞춰봐.
여자.
여자?
왜? 아, 엄마 느낌이 그런 것 같아. 여자. 아, 꿈꾼 게 아니라 그냥 느낌에 얘가 아들 아니라 여자 같다 그랬어.
맞아.
친구들한테는 투표를 했는데 다들 딸일 거라고 했어요. 네 번째 도전 끝에 찾아온 기적. 이 모든 시간이 저에게는 선물이었어요.